그런데 농장 안에 인기척이 없습니다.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부자농부와 딸기 농장 사람들.
대표님! 대표님!
저 여기 있어요!
소리를 쫓아 찾아간 곳은 카페? 농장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.
궁금했던 게 여기 딸기들은 뭐예요?
네. 약같이 마찬가지로 딸기 키우고 체험할 저희가 따서 나갈 수도 있는 딸기인데 팜크닉이라고 하거든요.
팜크닉, 농장과 소풍의 영어 합성어. 농장에서 즐기는 소풍 공간을 마련해 다양한 체험 활동도 할 수 있는 육 차 산업 프로그램입니다.
딸기밭에 앉아서 힐링할 수 있게끔 만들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오감 체험이라고 하죠. 전체적으로 다 힐링할 수 있는 요소들이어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, 팜크닉이 가능한 환경 조성으로 색다른 체험 농장을 운영하라.